자, 우리 결과 번역이 되면 여러분 우리말로 무슨 번역하는 거예요? 매우 뭐뭐에서 뭐뭐하다 요렇게 번역이 되는 걸 결과 번역이라고 그러는데, 자, 여러분 등위상관 기억나시죠? 자, 등위 접속사에다가 상관시킨 단어를 연결했다. 그게 뭐야? 그게 등위상관이야. 그래서 우리 and에다가 뭐 both. 그래서 우리가 both A and B 그러면 뭐야? A, B 둘 다가 되는데 여러분 종속 상관도 있어. 근데 등위 상관은 그래도 한 6, 7개 되니까 등위 상관하고 우리나라 영어 책들이 정리를 하는 거야. 우리 책에도 정리가 됐잖아. 근데 뭐는? 종속 접속사에다가 상관시킨 단어를 연결했다. 그게 바로 뭐야? 종속 상관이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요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나라 영어 책들은 무슨 용어는 안 써버리는 거예요. 종속 상관이란 명칭은 안 쓰고 그냥 결과 구문 요것만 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 방금 말했잖아. 여러분 부사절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게 목적하고 제일 많이 보는 게 뭐야? 결과야. 그러니까 우리는 왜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내지 이렇게 생각할란가 모르겠지만 종속 상관이니까 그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자, 종속 접속사의 대표 주자가 that이지. 다시 종속 접속사의 대표 주자가 누구예요? That이잖아. 그러면 요거하고 상관되는 게 뭐하고 뭐야? 아, 우리 전치 한정사에서 배웠잖아. so하고 such라니까. 여러분 so하고 which 똑같은 것들이 뭐 있었어? As to how 있었고 such하고 같은 게 quite rather what 있었지만 뭐가 딱 보이면 that이 보이면 뭐하고 뭐밖에 안 돼. so하고 such밖에 안 된다 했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종속 상관이고 더 많이 내는 문제 가장 기본이 뭐냐면, 자, 다시 우리말 번역이 뭐야? 매우 뭐뭐해서. 자, very, too, quite 우리말로 매우, 꽤 똑같은 번역이라니까. 하지만 뭐하고 짝꿍이 되는 건? that하고 짝꿍이 되는 건 뭐하고 뭐밖에 없어. so하고 such밖에 없어. 그래서 이게 종속 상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를 모르셨겠지만 앞으로 여러분 일본식 정비문 문제가 되거나 미국 놈들 토플 문제가 되더라도 결과구문의 가장 기본이 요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 번역은 분명히 맞는데 that하고 짝꿍이 되는 건 so하고 such. 그래서 이게 종속 상관이라니까. 근데 이제 종속 상관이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명칭은 안 쓰고 그냥 우리가 무슨 구문 그래 버리는 거예요? 결과 구문 그래 버리는 거지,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우리 관사의 변 위치할 때 했다. so의 가장 일반적인 품사는 부사였지. 그래서 다 나와 그러면 어순이. 여러분, 부사가 꾸밀 수 있는 게 형용사니까 관사 너희 새끼 형용사한테 자리 한 번 더 양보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어순이 형용사, 관사, 명사 어순이 됐고 such의 가장 일반적인 품사는 형용사니까 그대로 이제 뭐 관사, 형용사, 명사 어순이 됐지. 그 다음에 한 단어만 적어. 이건 다 나왔을 때 이야기고 하나만 적어봐. 그럼 이 새끼 뭐예요? 부사라 했잖아. 그러니까 뭐 형용사 아니면 부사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것이고 such는 형용사라 그랬지. 그러니까 한 단어 그러면 아, 형용사가 하는 일은 뭐 꾸미는 거니까 명사 꾸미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지. 자, 책에 봐봐. 자, 책에 봐보세요. 자, 두 번째 문에. 자, He worked so hard that he succeeded. 여러분, hard 밑줄 쳐봐. 품사가 뭐야? 대답 안 하냐? 물어보면 대답 좀 해라. 다시 hard의 품사 뭐야? 자, 영어는 위치라 그랬지. 여러분, hard가 형용사일 때 뜻이 뭐야? 아, 여러분 컴퓨터 용어로 알잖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러잖아. 그래서 그냥 소프트의 반대말이잖아. 그리고 봐. 자, 이번 시험 문제 더럽게 hard하네. 그 말은 뭐야? 어렵다란 소리지. 단어가 한 가지 뜻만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닌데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두 가지 개념이 hard가 형용사로 쓰일 때. 자, 여기서는 뭐야? 아, 선생님들이 맨날 하는 소리잖아. Study hard 뭐야? 열공해 그 말이잖아. 자, 그러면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는 뭐 보면 알아? 동사 보면 알지. 여러분, 이 형식이면 보어가 필요하지. 그러니까 뭐야? 형용. 다시 보어가, 여러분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품사가 뭐야? 형용사니까 이 형식일 때만 형용사라니까. 여러분 1, 3, 4, 5가 되지. 그러면 동사를 꾸미는 건 부사잖아. 그러니까 work이라는 동사를 꾸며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hard는 단단한도 아니고 어려운도 아니고 뭐야? 열심히 그 말이잖아. 자, 그놈 우리는 학생이니까 수험생이니까 열공하다로 합시다. 그놈은 열공했죠. 그래서 어째요? 성공했잖아. 시험에 합격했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문장 봐봐. Such a good chance지.
상관없다니까. 못 써도 돼. So 써도 돼. 그러면 a good이 아니라 뭐만 해버리면 돼? Good a chance. 요것만 해주시면 된다. 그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너무도 좋은 기회여서 우리는 그 기회를 어쩌요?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됐수? 자, 그러면 끝. 접속사 끝났죠? 자, 그 다음에 거기 그대로 놔둬, 그대로 놔둬. 자, 우리가 다시 접속사를 크게 두 개로 쪼갤 때 뭐하고 뭐? 등위와 종속으로 쪼갠다 했죠. 여러분, 종속에는 무슨 절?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 이렇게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는데, 그래서 오른쪽 제일 아래다가 선생님이 쓰라 그랬었잖아. 형용사절이 우리말에 없어. 근데 영어는 있어. 그게 바로 뭐야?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는 명칭 쓰지 말란 소리 아니야. 여러분 공무원 시험 준비하니까 국어도 또 배우잖아. 여러분들. 우리나라 말 아무리 배워도 뭐 안 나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안 나오잖아. 우리나라 말에는 뭐가 없어? 형용사절이 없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명칭 쓰지 말란 소리 아니야. 써. 상관없어. 근데 머릿속에서 뭘 알아야 돼? 종속의 하나라고요. 다시 뭐세? 접속사 기능 하고 있다는 소리야. 자, 여러분들 수능 세대 그런 것도 안 했으니 수능에서 보면 맨날 틀리지 뭐. 여러분 수능에서 둘 중에 맞는 거 고르세요. 그 문법 문제 나오지. 자, 그러면 이제 그 정도는 알 거 아니야. 이제 공부 아무리 안 했어도. 문장과 문장이 나오지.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하지. 우리말은 접속사밖에 없어. 자, 근데 영어는 접속사가 하나 있고 또 관계대명.